그 모델명이 어떻게 되나요, 이게?
차량 모델명은 노블 클라쎄 쏠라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노블클라쎄 쏠라티요.
지금 이 쏠라티 16인승 미니버스 차량을 저희 노블 클라쎄에서 11인승 리무진화 제작을 해서 빌드업 튜닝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가격은 1억 중반대, 지금 미정인 가격이긴 하지만 개발되고 양산하게 되었을 때 그 가격으로 측정이 될 예정입니다.
아, 요거는 뭐 화상하는 건가 봐요.
네네, 화상 카메라를 통해서 화상회의를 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는데, 카메라를 지금 활성화시켜 놓고 지금 화면이 보이게끔 되어 있고요. 지금 스마트 TV를 통해서 모든 미디어를 영상 출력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 밑에 부분은 뭔가요?
밑에 부분은 이제 세 개의 전동 수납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이 부분은 모터 세팅으로 지금 모터 컨트롤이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 공간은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구성품대로 또 구성이 또 가능하세요.
네.
네, 그래서 현재는 커피 머신이 지금
커피 머신이고 이쪽 거는 이제 신발 정도 되는.
네, 맞습니다. 네, 네, 똑같이 지금 빈 공간으로 지금 준비되어 있고요.
아, 요쪽도 같이 마찬가지.
여기에는 팝업 수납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 공간도 추후에 변경될 예정으로 있고요. 지금 보면 터치업 220V 콘센트, 멀티 콘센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네.
와, 좋네요. 뭐 또 다른 특별한 기능은 없나요? 등 같은 경우도 이렇게 튀어나오게 돼 있네요.
특별한 네, 이거는 팝업 독서등이라고 해서 네, 터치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네.
지금 여기에 보면 터치패드를 통해서 물론 감압식이긴 하지만 시트에 대한 모든 컨트롤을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 보면 전동 테이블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 보면 그 옆 공간으로 지금 무선 충전할 수 있게끔 충전 패드가 여기에 지금 예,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네. 아, 이렇게 되네요.
네, 지금 각 네네네네네 네, 맞습니다.
팔걸이하고 독서도 할 수 있고.
지금 각 좌석마다 무선 충전과 전동 테이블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는 리무진으로 개조를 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캠핑카는.
캠핑카는 아직 출시 예정이 없습니다. 네,
가격은 아직 그 정해진 건 아니라는 얘기시죠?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식 출시는 저희가 국토부에서 인가받아갖고 출시할 예정은 11월서부터 준비될 예정이고요.
원래 그럼 정식 출시는 언제쯤 가능한? 11월 정도에.
네네네. 그리고 지금 음향 시스템은 인피니티 음향 시스템을 지금 저희가 적용을 했고요. 전면에 스피커가 4개, 후면에 2개, 측면에 우퍼, 그 다음에 각 해당하는 바 타입의 트위터 이렇게 세 군데 적용이 되어 있어서
좋은데요?
네. <laughs>